지금 이제 보면은 그 아까 이제 잠깐 언급은 하셨는데 이 그 손이 잘 닿는 부분 쪽 부분에 안테나가 있고 브릿지 역할을 한다는 얘기 잠깐 하셨고요. 그래서 그걸로 인해 가지고 이제 수신감도가 떨어지는 일이 생긴다고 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한번 얘기 좀 부탁드립니다.
안테나, 브릿지 현상은 이제 안테나와 안테나 간의 간섭에 의해서 생기는 이제 현상이고, 저희들 인체가, 어, 전도성이 있습니다.
예. 네. 네.
정말 전기가 흐르고 있죠. 아, 전기가 흐르고 있는 물체와 전기가 흐르는 물체끼리 만나면은, 뭐 저희가 잘 아는, 어, electromagnetic, 전자기장 현상이 생깁니다.
예. 예. 예.
어, 자석과 같은 형태죠.
네.
서로, 어, 상대방의 전파 에너지를 뺏어가는 그런 형태입니다.
음. 예. 예.
그래서 일단, 어, 핸드폰을 몸 가까이 대면은 어느 지점부터 전자기장이 생기고, 그걸 뭐 전문 용어로 near field electromagnetic 뭐 라고 이야기, near field, near field는 이제 몸, 몸에 가까워질수록 그때부터 이제 인체가 사람의 몸이 안테나에 들어온 전파 에너지를 뺏어가기 시작합니다.
네. 예. 네. 네. 니어 필드 가까운 예. 네. 예. 예.
그러니까 어, 당연히 수신 신호가 떨어지겠죠.
네.
근데 뭐 일반인들은 그, 그런 현상을 잘 모르니까 뭐 예를 들면 전화가 잘 안 들릴 때 저희 귀에다 더 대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예. 네. 예, 더 가까이 되죠.
뭐, 예, 대면 될수록 점점 더 안 들리죠.
예.
그러다 결국 이제 전화가 끊어지는, 뭐 이거는 안테나의 공통적인 문제입니다.
아, 네.
이 문제는 이제 안테나 디자인이나 소재를 달리해서 고칠 수밖에 없는데, 사실 이런 문제는 핸드폰의 공통적인 현상이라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이번에 스티브 잡스가 뭐 지난번에 보여, 어, 기자회견에 보여줬다시피, 어, 경쟁업체 네 업체의 핸드폰을, 아, 세 업체의 핸드폰을 들고 나왔지 않습니까?
예. 예. 예.
뭐 그 장면에서 보서 알겠지만은 그 핸드폰들도 모두 손으로 타이트하게 쥐었을 때, 예.
예. 아, 공통적으로, 어, 공통적으로, 나- 그러니까 그 손으로 잡았을 때 대, 대부분의 그 핸드폰들도 똑같은 현상이 일어난다.
네. 네, 그, 스티브 잡스가 정확하게 보여준 거는 그 안테나 신호 강도를 나타내는 막대기가 있지 않습니까?
예.
저희들 핸드폰에 보면은, 어, 높은 막대기, 그 다음, 그 다음 크기, 그 다음 크기에서 네 개 정도가 있는데, 손으로 잡았을 때 그 숫자가 끝으로 떨어져서 네 개 막대기 불이 들어온 게 하나만 들어오는 사에서 영, 사에서 혹은 일로 떨어진 걸 보여줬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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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이제 그런, 어, 사람 몸이, 어, 전파 에너지를 뺐기 때문에 일어나는 이제 신호 간섭이라고 볼 수 있죠.
네. 어, 예. 음,
이 문제가 이제 제기된 게 예. 저도 답답한 부분이, 어, 잡스가 얘기한 대로 어, 안테나는 퍼펙트하지 않다. 저도 동감하는 바입니다.
예.
근데 이 문제가 제기되고 나서 여러 언론이나 어, 제삼의 시장조사 기관들이 접근한, 접근한 방식이 안테나의 그런 일반적인 성격을 무시하고 어, 너무 어, 애플을 몰아세웠지 않느냐, 아, 그런 느낌을 좀 많이 갖게 됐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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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저도 생각할 때 이게 그렇게 못 쓸 정도의 제품이라면은 이게 삼백만 대는 이제 엄청난 숫자거든요. 삼백만 대를 양산 들어가기 전에 이게 그렇게 못 쓸 정도의 제품이라면은 한번 좀 고려를 해봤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어쨌든 간에 약간의 문제가 되는 건 사실입니다. 뭐 일각에서는 이제 포인트가 다른다. 이거는 이제 어떤 그 폰의 사용에 대한 어떤 그런 그 보는 시각이나 이런 부분이 다르기 때문에 일어나는 건 아니겠느냐 이런 얘기들도 지금 나오고 있어요. 이제 노키아에서도 그런 비슷한 얘기를 했던 것 같고요. 그 부분은 어떻게?
예, 제가 생각하기로도 어, 핸드폰은 나오기 전에 그 아시다시피 계측기로 검사를 합니다. 그 계측기는 이제 핸드폰이 어, 외부 환경에서 사용될 때와 똑같은 어, 형태로 조건을 만들어 놓고 시뮬레이션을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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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 다음에 안테나는 특별하게 그 지난번에 이제 잡스도 어, 애플 본사의 안테나 실험실을 보여주지 않습니까?
네. 예. 예. 예.
어, 엄청난 돈을 들여서 어, 여러 가지 가정, 여러 가지 변수를 놓고 안테나를 테스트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예. 네.
아마 그 테스트에서 이 정도 문제는 뭐 괜찮지 않느냐 해서 잡스가 그렇게 아이폰 사라는 그 아이폰 어, 쓰리와 아이폰 쓰리지에스를 잇는 정말 어, 모든 사람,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기다렸던 폰을 잡스가 내놓으면서 정말 그렇게 통화가 안 되는 그런 불량 폰을 출시했다고는 생각지 않고요.
예. 예. 네. 네. 예. 네. 예. 그렇죠. 이게 인류 역사의 사기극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인데, 이게 사실은.
예. 단지 어, 노키아도 지적했지만 노키아의 반박 성명은 이랬습니다.
네.
저희 우리는 안테나 성능을 디자인보다 우선시한다.
예.
아, 저는 거기서 힌트를 얻었는데요.
예. 네.
어, 노키아 스스로도 안테나의 그런 보편적인 현상에 대해서 인정을 했다고 어, 저는 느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어, 잡스가 안테나 위치를 그 부분에 둔 거는 어, 좀 더 이제 화면 크기와 어, 배터, 대용량 배터리를 집어넣기 위한 어떤 디자인적인 선택이 아니었냐.
예. 예. 음.
아, 잡스도 그 점은 충분히 생각을 했을 거다.
네. 예. 예.
신호간섭이 조금 더 노출, 신호간섭이 노출될 가능성이 다른 폰보다 조금 더 있지만은 일종의 trade-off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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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좀 더 넓은 화면과 좀 더 어, 얇은 디자인을 주, 주고 좀 더 어, 긴 시간 사용할 수 있는 배터리를 넣기 위해서 그런 선택을 하지 않았냐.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안테나 성능과 디자인의
예.
음, 예.
선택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아마 소비자도, 그것도 소비자, 이 폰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완전히 불량폰이 아니고, 뭐 정말 삼백만 대 중에 뭐 천 대가 이미, 어, 뭐 문제가 될 정도로 뭐 리콜, 리콜을 해달라고 요구할 정도로 통화가 뭐 전혀 안 된다든지 뭐 이런 경우가 생겼으면 문제가 되겠지만은, 그렇지 않으면 소비자도 선택을 해야 되겠죠.
네. 예. 예. 음, 예. 네. 예. 음, 네.
내가 이 정도 불편을 감수하고도
예.
아이폰 사를 살 만한 가치가 있느냐. 뭐 그 부분도 역시 소비자 선택의 문제가 아닐까.
예.
뭐 이건 단 전제를 달겠습니다.
예. 예.
정상적으로 간혹 저희가 다른 핸드폰을 쓸 때 일어나는 전화 끊김 현상, 뭐 그 정도로 가면서 일어나는 문제라 그러면은 뭐 그건 소비자가 선택을 해야 될 문제겠죠.
네. 네. 예. 예. 네. 그, 요번에 그, 강 기자님께서 안테나 게이트 이제 나온 다음에, 어, 따로 이 안테나를, 안테나를 좀 한번 연구를 하셨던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이제 그, 특히나 또 안테나 관련해서 전문적인 이제 회사를 또 컨택을 하셔가지고, 어, 대담도 하고 그러신 걸로 알고 있는데, 거기서는 어떤 얘기가 오고 갔는지.
제가 안테나 회사를 어, 컨택을 한 건 아니고요. 제가 이천 년 중반에 어, 영국을 방문했습니다.
예. 예.
어, 영국의 그 케임브리지 사이언스 타운이라고, 그 케임브리지 대학 옆에 미국의 실리콘밸리 비-, 버금가는 그 아이티, 어, 알앤디 센터 혹은 그 아이티 어, 벤처 스타트업들이 어, 새로운 기술을 개발하고 있는데, 뭐 거기는 뭐 여러 업체가 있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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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예, 여러분도 잘 아시는 뭐 그 씨알에스라고 블루, 블루투스 칩의 그 세계 일 인자죠.
예. 예.
어, 근데 거기서 제가 만난 사란텔이라는 회사는 그 새로운 종류의 안테나를 만들고 있었습니다. 아, 거기서 들은 제 지식을 좀 전해드릴까요?
예. 아, 예.
어, 안테나에서 발생하는 그 안테나가 사람 몸에 가까워지면서 발생하는 전자기장, electromagnetic을 저희가 보통 그 니어 필드, 어, electromagnetic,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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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네. 아까 잠깐 언급하신, 예.
그래서 그게 이제 저희 자석처럼 인체가 이제 전파 에너지를 당겨오는데, 당겨오는 시점을 이제 그 친구들은 니어 필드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어, 안테나의 성능이 어떤 것이 성능을 이제 저희가 좋고 나쁨으로 구분한다 그러면은, 니어 필드가 장이 생기는 지점이 사람 몸으로부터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좋은 안테나겠죠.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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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까워도 에너지를 많이 뺏기지 않으니까.
예.
그래서, 어, 그 친구들은 그 사람 몸에 다가가도 사람 인체가 전기를 뺏, 전파 에너지를 뺏으려고 해도
그렇죠. 예. 예. 예.
뺏기지 않게끔 디자인된 혹은 뺏기지 않는 소재로 만들어진 안테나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네. 네. 예. 예.
예를 들면 어, 저희가 반도체에서 어, 정보를 저장할 때 메모리 쪽에서는 어, one transistor와 one capacitor를 썼는데 capacitor에 이제 정보를 저장할 때 보통 그 정보가 잘 도망가지 않도록 뭐 하는 것 같이 마찬가지로 세라믹 소재를 썼습니다.
네. 예. 예. 네.
세라믹은 뭐 잘 알다시피 어, 전기가 잘 통하지 않죠. 뭐 절연체죠.
네. 네.
그래서 아마 저장하는데 어떤 네. 정보나 전파를 저장하는데 아마 타고난 어, 성질을 갖고 있다고 어, 그분들이 말씀을 하셨거든요.
예.
그 다음에 세라믹 소재에다가 이제 거기다가 나선형으로 spiral로 홈을 파서 전파 에너지를 잘 저장하던 그런 어, 디자인의 안테나를 어, 저희에게 한번 보여준 적이 있습니다.
예. 네. 예. 음. 예. 예. 그, 그렇다고 하면은 어떻게 뭐 안테나 문제에 대해서 그 안테나 전문가 집단인 그 회사에서 또 그 뭐 총체적인 문제 부분, 그러니까 모든 그런 어떤 핸드폰 시장에 갖고 있는 문제라고 얘기를 한 거라고 봐도 무난한 부분인가요? 그게?
예, 그 안테나는 이제 주로 이제 그 지피에스 안테나도 많이 사용됐는데요.
예.
어, 원래는 군사, 영국 특수부대가, 아, 군사 목적으로 개발한 안테나입니다.
네. 예.
아시다시피 특수부대란 이제 아주 깊은 산속이나 통신 환경이 열악한 지역에서 활동해야 되기 때문에 뭐 군대의 생명 통신이지 않습니까?
음. 예. 네. 예.
어느 상황에서도 통신이 될 수 있는 안테나를 만들었죠.
네.
그래서 주변의 사람 인체뿐만 아니고 주변의 신호 간섭을 잘 받지 않고 잘 받지 않는 뭐 그런 안테나를 만들었고, 예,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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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이제 크고 좀 이제 그러겠죠. 또, 예.
근데 뭐 아무래도 폼 팩터가 크다 보니 아직까지 어 제가 몇 년 전에 대만 업체가 그 피디에이를, 피디에이를 개발한 걸 봤고요.
예. 예. 예.
어, 그 피디에이 타입을, 타입의 핸드폰을 개발한 걸 봤는데, 그게 디자인이 되었습니다.
예. 아, 아.
네. 어, 조금 이렇게 올라왔죠. 아, 지금 우리 모든 안테나는 지금 핸드폰 안으로 숨었지 않습니까?
예.
뭐 조금 올라온 형태였었는데, 어, 제가 이때까지 봤던 안테나 중에서 어, 성능이 가장 뛰어난 안테나가 아니었는가 뭐 생각이 듭니다.
예. 네. 예.
그렇지만 폼 팩터 문제 때문에 핸드폰에는 디자인이 되기가 힘들겠죠.
네.
예.
예. 그러면 그 지금까지 얘기한 걸 이제 종합을 좀 해보면 그 핸드폰 회사들이 많지 않아요. 노키아부터 시작해 여러 군데가 있는데 그 회사들도 뭐 사람의 몸이라든가 뭐 금속 물질이라든가 이런 게 닿으면은 안테나 뭐 수신 불량이라든가 이런 게 나온다고 봐도 되는 내용인가요?
예, 그렇죠. 뭐 저희가 그 지금 이제 가장 그 안테나가, 아, 인체가 사람, 아, 저 사람의 몸이 안테나 전파 에너지를 뺏어 가기 때문에 생기는 가장 큰 문제로 대두되는 게 지금 에스에이알, 사라고 그 Specific Absorption Rate라고 해서 저희가 이제 핸드폰을 사용할 때 나오는 전자파가 사람의 뇌나 인체에 미치는 영향을 측정한 그 환경평가서가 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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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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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아마 지금 미국 그 에프씨씨에서도 사아 규정을 만들어 놓고 그 흡수율을 정해서 그걸 초과하지 않도록 아마 규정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네. 예. 예.
그게 바로 이제 이 전자기장이 생겨서 생겨난 현상이죠.
음.
그러니까 모든 통신기기는 그런 어떤 영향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거죠.
예. 예. 예.
근데 이제 아주 일반적인 문제들이 거론이 되지 않고 잡스도 대응을 할 때 뭐 이런 일반적인 문제보다는 뭐 모든 핸드폰이 다 있는 문제다.
네. 예. 네. 네.
뭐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부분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 예.
사실 좀 아쉬웠던 게 안테나 전문가분들이 좀 나와서 이 문제를 좀 토론을 했으면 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예. 네네. 아,
사실 제가 전문가가 아닌데 이제 오늘 뭐 이 문제도 뭐 토론을 하게 된 것도 사실은 좀, 어, 겁이 난 게, 어, 제가 아는 지식의 범위 내에서만 이야기를 해야 되겠구나.
예.
그래서 저보다는 뭐 이 문제를 오늘 여기서 제기를 하고 제시를 하고 저보다는 좀 더 전문가 되시는 분들이 정말 나와서 이 문제를 정말 이야기를 했으면 좋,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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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얘기가 나온 김에 뭐 여기 보시는 그 시청자분들께서 중에 혹시 안테나 관련해서 이제 저희가 지금 이제 나눈 얘기에 대해서 반박이라든가 혹은 뭐 그 찬성하는 그런 내용에 대한 그런 어떤 말씀을 해주실 수 있는 분 있으면 뭐 언제라도 편하게 연락을 해주시면 저희가 한번 만나뵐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도 뭐 그런 분이 있다면 다시 한번 더 공부하는 기회로 삼고 한번 다시 안테나 문제를 한번 더 구체적으로 한번 어, 토론을 해보고 싶습니다.
예. 네네. 음.
사실 안테나가 통신기기에서 생명인 만큼 모든 업체들이 이번 문제를 이제 계기로 어, 통신업체들이 모두 한 몸을 모아서 어, 좋은 안테나를 좀 더 신호간섭이 적고 이런 안테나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예. 예. 예.
왜냐하면 뭐 쌓아가는 문제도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뭐 건강, 어, 저희들이 이제 건강을 챙긴다는 문제점에서도 어, 업체들의 공동 보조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음. 예.
그래서 이 문제가 애플에만 직결된 문제는 아니지 않을까.
예.
어, 이 참에 어, 정말 토론의 장에 어, 자유로운 토론의 장에 열려서 안테나 문제가 정말 어, 우리 인체에 어떤 또 나쁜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안테나를 어, 전자파 장애를 적게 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들이 지금 경주되고 있는지 한번 밝히는 부분도 뭐 저희가 여러 뭐 반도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뭐 여러 엔지니어들이 많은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 안테나 부분만은 이게 정말 숨겨진 부분, 숨겨진 비밀, 누구도 나서서 이 안테나의 문제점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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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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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사실 뭐 아시겠지만은.
예.